안녕하세요. 리뷰어 영댕입니다. 2026년 상반기는 게이머들에겐 악몽과 같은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메모리에 SSD까지 하루가 다르게 부품들의 가격이 치솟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땐 차라리 모든 게 갖춰진 gaming 노트북을 선택하는 게 현명한 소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에서는 RTX 5050을 탑재한 MSI 사이보그 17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스펙을 살펴보면 인텔 코어 7 240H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50을 탑재했는데요. 상대적으로 가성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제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게이머들에게 적합합니다. 참고로 메모리는 16GB 제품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MSI 사이보그 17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은 바로 게임 성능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리그 오브 레전드는 그래픽 매우 낮음에서 평균 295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매우 높음에서는 평균 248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연하지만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오버워치 2의 경우에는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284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최상에서는 평균 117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오버워치는 10주년 기념으로 10명의 영웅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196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울트라에서는 평균 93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불편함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발로란트의 경우에는 설정 옵션에 따른 프레임 차이가 크지 않는 편이었는데요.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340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높음에서는 평균 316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내에서 인기 있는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사이버펑크 2077의 경우에는 프리셋 낮음에서 평균 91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ray tracing overdrive에서는 평균 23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쾌적하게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옵션을 어느 정도 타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은 신화 50의 경우에는 낮음 설정에서 평균 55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울트라 설정에서는 평균 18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낮은 옵션에서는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4의 경우에는 매우 낮음에서 평균 223프레임으로 측정되었고 매우 높음에서는 평균 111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게임 성능을 종합해보면 대부분의 게임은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고 일부 대작 게임은 옵션의 조절이 필요했습니다. MSI 사이보그 17과 같은 제품은 게임만 플레이하기에는 아깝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도 활용해야 하는데요. 우선 최근 유행하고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이용해서 개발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편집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17.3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참고로 모니터가 작으면 아무래도 작업성이 떨어집니다. 동영상 편집도 가능한데요. 일상적인 브이로그나 숏폼 영상 등은 어렵지 않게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참고로 유튜브의 길은 너무나도 험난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유튜브나 OTT 영상을 시청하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배터리 성능을 살펴보면 55.2Wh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100%에서 유튜브 영상을 1시간 정도 재생했을 때 약 24%를 소모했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박스를 살펴보면 독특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고 컴퓨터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겐 익숙한 MSI 용용이 로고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어댑터는 크게 부담이 되는 사이즈는 아니었고 최대 120W 출력을 지원합니다. 참고로 MSI 사이보그 17은 USB-C 포트를 이용한 최대 100W PD 충전을 지원합니다. MSI 사이보그 17은 17.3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요. 일반적인 성인 남성이 사용하는 백팩에는 대부분 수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지만 작은 제품은 모서리 부분이 약간 타이트할 수 있습니다. 두께는 위치에 따라서 21.2에서 22.2mm 정도인데요. 사용하는데 불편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2.58kg으로 측정되었는데요. 가볍다고 이야기하긴 어렵겠지만 백팩을 이용한다면 이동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상판은 깔끔한 스타일로 제작되었는데요. 여느 gaming 노트북과는 다르게 화려하지 않고 로고 등의 디자인이 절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판은 열기를 배출하기 위해서 커다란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실제 내부 구조는 잠시 후에 내부 구성 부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에는 17.3인치 Full HD 144Hz IPS 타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특히 anti-glare 패널이 적용되어서 빛반사가 적다는 점이 편리했습니다. 화면의 밝기는 250 nit인데요. 실내에서는 문제없지만 실외에서는 밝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힌지는 180도까지 펼칠 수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과 화면을 공유해야 하는 상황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키보드는 4존 RGB 백라이트가 탑재되었는데요. 시각적인 만족감이 높은 편이고 취향에 따라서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숫자 패드가 포함된 형태로 제작되었고 1.7mm key travel을 지원해서 키감도 준수한 수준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MSI 사이보그 17의 여러 부분에는 반투명 섀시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요. 다른 제품에선 찾아보기 힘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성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입출력 포트를 살펴보면 왼쪽에는 유선랜과 USB 3.2 Type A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오디오 combo 잭, USB 3.2 Type CA, HDMI 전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PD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호환성이 높은 편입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성능을 각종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지루할 수 있지만 리뷰에서 빠지면 이상하잖아요. 우선 프로세서는 인텔 코어 7 240H가 탑재되었는데요. 6개의 P코어와 4개의 E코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네벤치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멀티코어는 11,792점, 싱글 코어는 1,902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메모리는 제가 테스트한 제품은 DDR5 16GB였고 8GB 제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16GB 이상을 추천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50이 탑재되었습니다. 엔트리급 모델이긴 하지만 8GB 용량의 GDDR7 메모리도 가지고 있고 성능도 준수한 편입니다.
3D Mark를 이용해서 성능을 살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17,565점, 타임 스파이는 7,428점, 포트 로얄은 4,304점, 스틸 노마드는 1,529점, 스피드웨이는 1,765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SSD는 512GB 용량의 PCI Express Gen 4 제품이 탑재되었고 속도도 상당히 빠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내부를 살펴보면 여러 개의 히트 파이프가 CPU와 GPU의 열기를 식힐 수 있도록 디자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트 파이프는 다양한 부품들이 지나가도록 설계되었고 팬은 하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열기가 얼마나 발생하는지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아래쪽에 55.2Wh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는데요. 유튜브 영상 부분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준수한 사용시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작동 온도를 살펴보면 상판은 대기 상태에서 최대 24.7도, 풀로드 상태에서 최대 27.9도로 측정되었습니다. 하판은 대기 상태에서는 최대 32.5도, 풀로드 상태에서는 최대 36.3도로 측정되었습니다. 발열이 주로 위쪽 중앙 부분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대기 상태에서 최대 24.3도, 풀로드 상태에서 최대 29.6도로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보드는 대기 상태에서 최대 28.9도, 풀로드 상태에서 최대 36.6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약간 뜨뜻해지긴 했지만 겨울이라서 그런지 실제로 불쾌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의 소음을 살펴보면 대기 상태에서는 평균 23dB 정도로 보여주었고 풀 로드에서는 약 40dB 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MSI 사이보그 17은 17.3인치 대화면과 RTX 5050을 탑재한 엔트리급 gaming 노트북입니다. 특히 게임 부분에서 살펴보았듯이 대부분의 게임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높은 성능으로 인해서 다양한 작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실속형 게이머들에게 MSI 사이보그 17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